네, 안녕하십니까. 한빛코리아의 김수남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크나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아크나 제품은 사십삼 년 동안 저희 조부님께서 훈장 생활을 하시면서 사람을 비롯하여 동물한테 써오던 약재 중에 하나를 가지고 발효시켜서 만드는 제품이 아크나가 되겠습니다. 아크나 제품의 사용 방법은 첫 번째, 비누를 들 수가 있습니다. 비누를 드는데 처음에는 가볍게 세정을 하시고, 두 번째는 칠 내지 팔 분 거품 마사지를 해주는 것을 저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환부에 집중적인 마사지를 함으로써 진정된다는 것을 사용하신 분들의 직접 체험할 수 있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 이 토너가 효능 효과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백 퍼센트 천연 추출물로 만들어졌는데 이 제품을 스포이드로 적당한 양을 찍어서 환부에 집중적으로 바르실 것 같으면은 삼십 분 후에 정말이지 진정, 많이 진정됐다, 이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들이 식품연구원에서 진행됐던 향균 실험서부터 어, 중앙대 약대 주성수 교수와 제가 집중적인 이 실험을 했던 부분이 있겠습니다. 또한 페타세라피 리서치에 저희들이 발표를 함으로써 어, 영국의 세계적인 에스씨아이급 논문입니다. 발표함으로써 그 효능 효과는 대단하, 대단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클렌징 중에서는 남성은 비누를, 비누로 클렌징하는 것을 원하고요. 여성은 이 폼 클렌징으로 정말이지 이 세정하는 것을 원합니다. 예, 모든 미용의 기초는 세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안제에 대해서, 어, 상당한 정말이지 비중치를 높게 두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 세안만 잘해도 여러분들 피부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토너를 바른 후에 우리 세럼을 바르고 인설이, 어, 생겼을 때는, 예, 영양크림을 발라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국에 있는, 어, 뭐 외국에도 저희들 제품이 약국 쪽이라든가 병원 쪽에 나가고 있지만은, 어, 오백 군데 이상의 저희들이 저희들 이 여드름 치료용 비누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우태아 피부과라든가 조피부과, 아름다운 세상 피부과, 고운세상 피부과, 예, 이렇게 비롯해서 한 오백 군데 나가고 있지만은 정말 여러분들이 저희들 제품을 체험하시면은 병원 다니시는 것보다 저희들 제품이 더 우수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들 제품 사용하는 기간 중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이 어떠한 이 여드름 때문에 고민스럽다 했을 때는 밀가루 음식을 좀 삼가해 주시고요. 두 번째, 닭고기를 좀 삼가해 주시고 햄, 소세지 같은 것을 좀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밀가루는 이 포만을 정말이지 이 형성시키지만은 장을 차게 만듭니다. 우리 장은 발효실이기 때문에 항상 따뜻하게 지내야지 여러분들의 정말이지 이 알러지의 효능 효과가 우수하다는 것을 느끼고요. 항상 우리가 음용할 수 있는 물은 온수를 저는 권합니다. 왜? 발효를 시키기 위해서는 그만큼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온수를 드시면서 에너지 소비를 감소시킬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이지 여러분들 활기찬 젊은 정말이지 청춘을 우리 아크나와 함께 정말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